이거부터? 아니면 오늘 반대로?
반대로.
나?
오?
나부터?
아.
일 번!
오.
우와! 우와!
아니, 너무 좋아.
와, 어제도, 어제도 그랬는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일 번 뽑았어요, 일 번.
대박이다. 일 번을 어떻게 뽑아? 나 뭔가 일 등한 느낌이야.
다음은 이 번인가?
아니, 다음? 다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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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저는
칠 번.
세븐. 오!
축하, 축하.
저는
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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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구 번.
구 번!
<laughs> 축하합니다.
미남.
다음.
이미남.
이미남.
이미남 씨.
나와라.
이십오 번.
오.
이십오 번? 오!
우와.
오!
오. 축하, 축하. 축하, 축하.
다음. 나도 해줘, 두구두구.
두구, 두구, 두구,
십삼 번. 와!
잠시만, 리액션 너무 좋으신데?
와, 대박. 역시 리마인.
역시, 역시.
근데 거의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다섯 장 다 당첨되셨어요.
진짜, 진짜.
아니, 대박이다.
대박. 나 깜짝 놀랐어.
아니, 대박이다.
잠시만, 우리 다음에 그거 하자. 리액션 좋은 리마인한테 단체 폴라.
오!
와.
어때요? 다음에.
재밌겠다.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오늘 준비가 안 됐어.
네, 오늘은 안 되고.
다음 좋다, 다음.
나중에.
오늘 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 앞에 나와서 포토타임 할게요.
네.
네.
아니, 나는 저기 리마인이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 가려져가지고 근데 당첨되고 알았어. 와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나가세요.
핑크 슬퍼해.
아, 진짜 이미남 진짜.